50억 원. 앞으로 남은 30년. 과연 충분할까? 불안은 그림자처럼 50대의 어깨를 짓누른다. 성공과 안정을 향해 달려온 시간. 그 끝에서 마주하는 것은 정점이 아닌 쇠퇴의 그림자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다. 인생의 절반을 훌쩍 넘긴 지금, 우리는 종착역이 아닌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다. 과거의 빛나는 업적은 희미해져 가고 앞으로 나아갈 길은 희미하게만 보인다. 53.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진실은 바로 지금부터 인생 후반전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다. 과거의 영광에 취해 현실을 외면한다면 미래는 후회로 가득 찰 것이다. 과거의 성공과 실패를 냉정하게 되돌아보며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한다. 가족, 건강, 그리고 잊고 지냈던 꿈들. 53 이후 무엇을 놓치지 않아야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창밖으로 쏟아지는 빗줄기가 마치 시간의 흐름처럼 느껴진다. 윤정 여사의 눈물이 마르기도 전에 날카로운 기침소리가 정적을 깼다. 그녀의 가슴은 격렬하게 울렁거렸고 숨을 쉬는 것조차 버거웠다. 과거 승승장구하던 그녀는 밤낮 없이 일에 매달리며 건강을 등한시했다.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때우고 야근에 지쳐 쪽잠을 자는 날들이 이어졌다. 운동은 사치였고 건강검진은 뒷전이었다. 이제 그녀는 앙상하게 마른 손으로 가슴을 움켜쥐며 후회의 눈물을 흘릴 뿐이었다. 그때 조금만이라도 내 몸을 아꼈더라면. 그녀의 나지막한 탄식은 허공에 흩어졌다. 병실 창밖으로 보이는 화려한 도시의 야경은 윤정 여사의 초라한 현실과 극명하게 대비되었다. 그녀는 한때 저 불빛들을 향해 질주했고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움켜쥐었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손에 남은 것은 텅 빈 고독과 병마와의 싸움뿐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성공 스토리를 부러워했지만 아무도 그녀가 감당해야 했던 고통의 무게를 알지 못했다.
성공의 그림자 뒤에 숨겨진 그녀의 곱마 터진 상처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졌다. 과연 성공이란 무엇일까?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얻어야 할 만큼 가치 있는 것일까? 윤정 여사의 병상 옆에는 낡은 사진첩이 놓여 있었다. 젊은 시절 활짝 웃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건강하고 생기 넘치던 그녀의 눈빛은 지금은 찾아볼 수 없었다. 사진 속 그녀는 마치 다른 사람 같았다. 사진첩을 넘기던 윤정 여사의 손길이 멈춘 곳은 가족사진이었다. 어린 딸의 손을 잡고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에 눈물이 차올랐다. 일에 매달리느라 딸의 성장 과정을 제대로 지켜보지 못했던 그녀는 뒤늦게 후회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시간들을 잃어버린 것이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불행이 아니다. 끊임없이 경쟁을 강요하는 사회, 성공만을 쫓도록 부추기는 시스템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을까? 우리는 윤정 여사의 후회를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까? 그녀의 침묵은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고요한 병실. 윤정 여사는 희미하게 빛나는 달을 바라보았다. 달빛은 그녀의 창백한 얼굴을 비추었고 그녀의 눈에는 알 수 없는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과거의 후회, 현재의 고통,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복잡한 감정들이 그녀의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쳤다. 갑자기 그녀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깊고 깊은 잠 속에서 그녀는 과연 어떤 꿈을 꾸게 될까?
현수 씨의 눈앞이 흐려졌다.
테이블 위에 놓인 사진 한 장. 웃고 있는 아내와 아이들의 모습이 마치 비웃는 듯했다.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그는 텅 빈 집안에서 혼잣말을 되뇌었다. 성공을 위해 달려온 지난 세월. 그 끝에 남은 건 텅 빈 통장과 횡댕그렁한 집. 그리고 되돌릴 수 없는 후회뿐이었다. 그는 술잔을 비우며 과거를 회상했다.
젊은 시절 그는 성공에 눈이 멀어 가족을 등한시했다. 가족은 그의 성공을 위한 발판이었을 뿐 진정한 행복의 근원은 아니었다. 회사 계약을 앞두고 밤샘 근무가 잦아지면서 아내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다. 아이들의 학교 행사에도 제대로 참석하지 못했고 주말에는 골프장에서 거래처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기 일쑤였다. 아내는 지쳐갔고 그의 무관심에 점점 더 멀어져갔다. 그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애써 외면했다. 성공만이 그에게 주어진 유일한 목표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회사의 젊은 여직원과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다. 그녀는 그의 성공 스토리에 감탄하며 그에게 호감을 표현했다. 그는 순간 흔들렸고 해서는 안 될 선을 넘어버렸다. 그날 이후 그는 죄책감에 시달리면서도 그녀와의 관계를 끊지 못했다. 결국 그의 외도는 아내에게 들통났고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집을 나가버렸다. 그는 모든 것을 잃었다. 돈도 명예도 성공도 모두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의 인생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그는 텅 빈 거실에 주저앉아 흐느꼈다. 술기운에 기대어 겨우 잠이 들었지만 아신드몽에 시달렸다. 아내와 아이들이 그를 외면하며 사라지는 꿈. 그는 꿈속에서 필사적으로 그들을 붙잡으려 했지만 그의 손은 닿지 않았다. 아침 햇살이 그의 눈을 찔렀다. 그는 퉁퉁 부은 눈으로 일어나 텅 빈 식탁을 바라봤다. 아내가 정성스럽게 차려주던 아침 식사는 이제 더 이상 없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아내의 잔소리도 모두 사라진 텅 빈 공간만이 그를 맞이했다.
53. 그는 인생의 갈림길에 서 있었다.
잃어버린 가족을 되찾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대로 외로운 노년을 맞이해야 할까? 그의 마음속에는 희망과 절망이 뒤섞여 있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할 수 없었다. 그는 다시 시작해야 했다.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은 그는 이제 그들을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했다. 어쩌면 그에게 남은 시간은 그리 많지 않을지도 모른다. 창밖에는 앙상한 겨울나무 가지 위로 눈이 소리 없이 쌓여가고 있었다.
미경 여사의 백내장 수술 결정은
단순한 질병 치료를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자녀들은 당연히 엄마의 수술비를 대겠다고 나섰지만 미경 여사는 단호하게 거절했다. 내 눈은 내가 책임진다. 너희들은 너희들 살 길을 가거라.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의 부드러움 대신 단단한 심지가 느껴졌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미경 여사는 다시 밝은 세상을 되찾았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는 질문들이 남아 있었다. 노후 자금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존엄성을 지키는 문제와 직결된다. 백내장 수술을 자력으로 해결한 미경 여사의 모습은 단순한 독립심을 넘어선 진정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했다. 며칠 후 미경 여사의 이야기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었다. 진정한 어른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의 게시글에는 미경 여사의 삶을 롤모델로 삼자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었다. 과연 이 열풍은 일시적인 현상일까? 아니면 한국 사회에 새로운 화두를 던지는 계기가 될까?
정호 씨의 낡은 손이 떨렸다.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찻잔을 들고 있었지만 그의 눈은 텅 비어 있었다. 5년 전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후 그의 세상은 멈춰버린 듯했다.